예, 안녕하십니까. 예천 회룡포 진돗개입니다. 예, 오늘은 아침 일찍 일어났는데 날씨가 많이 흐립니다. 금방 하늘에서 비가 올 듯 합니다. 그런데 날씨 예보를 보니까 흐리기만 하네요. 잔뜩 찌푸렸습니다. 지금 시간도 좀 빠르긴 빠른데, 예, 잔뜩 흐렸습니다. 비가 곧 올 것 같이 보입니다. 예, 그리고 보니까 뽕나무도 많이 컸네요. 새순이 나가지고 이제 완전히 우거져 가지고 안쪽은 그늘이 완전히 돼 있네요. 이제 요렇게 황호는 한결같이 풀어놨습니다. 이놈 황호가 벌써 육 개월이 넘었는데도 말을 잘 들어가지고 참 좋습니다. 그러면 우리 탄우도 잠깐 풀어놔 보겠습니다. 잠시 기다려 주세요. 예, 우리 탄우를 좀 풀어놨습니다. 지금 현재 한 다섯 시 반쯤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예, 이 주위에 차도 없고 조용해서 풀어놨더니, 아이고 우리 강철이가 풀어달라 그랬는데 저놈을 풀어놓으면 말을 안 들을 것 같아 가지고 풀어놓지를 못할 것 같습니다. 예, 요렇게 우리 탄우가 말을 잘 듣습니다. 볼일을 좀 봐야 되는데 모르겠습니다, 저는요. 탄우야, 빨리 와! 빨리 와! 탄우! 야! 빨리 와! 저놈이요, 마칸이라고 오지도 않았네. 빨리 와! <laughs> 탄우가 말을 잘 듣는데 오늘 아침에는 금방 풀어놔가지고 그런지 말을 아직 안 듣네요. 빨리 와! 빨리 와! 옳지! 빨리 와! 예, 이렇게 한, 탄우야, 글로 가면 안 돼! 이리 와야지.
여기가 한, 한 오십 미터 됩니다. 많이는 안 돼도. 이래 한참 풀어놓는데, 예, 조금 늦으면은 제가 안 풀어놓습니다. 사실은. 오늘은 눈을 뜨니까 다섯 시 한 십 분 돼가지고 제가 일어나서, 예, 이렇게 촬영하고 있습니다. 저렇게 잘 놉니다. 예, 놀도록 잠시 놔두고 우리 강철이 <laughs> 강철아, 아이고 오줌 눈이라고 저놈이. 예, 우리 금호하고 가을에도 한번 봐야 되겠죠. 금호도 말 잘 듣는데 가을에도 말 잘 듣는 편입니다. 예, 예, 이놈의 항원은 온 사방 다 다녀가면서 일찍 왔습니다. 한우하고 항우는 놔두고 다시 영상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이렇게 다시 묶어 놨습니다. 예, 이렇게 해야 제가 또 아침에 손님 오면은 또 돈 벌러 가야죠. 예, 이렇게 해서 오월 이십일 영상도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